자, 여러분, 이 강의 되게 쿨, 꿀팁 강의예요. 오케이? 자, 뭐냐면은 나 문과야. 음, 근데 문과가 아닌 경우도 이게 해당되긴 해요. 왜냐면은 이공계 쪽에서도 어, 코딩을 못하거나 아니면 좀 싫어하는 분들도 계세요. 당연히. 오케이? 아무튼 어, 나 코딩 못해. 어, 하지만 그게 도움이 된다고. 어, 그러니까 어떤 과를 가더라도 예를 들면은 뭐 하물며 뭐 사회학을 가더라도 코딩하면 요새는 또 하도 데이터 분석 이런 것들이 핫하니까 어, 특히 박사 레벨에서는 음, 이거 괜찮지. 그리고 심리학도 그렇고 코딩 좀 하고 이런 쪽을 좀 알면 어, 그래서 도움이 된다고. 이걸 하긴 해야 되는데. <laughs> 그쵸. 그런데 이제, 어, 학점 리스크가 있으니까. 학점이 내려갈까봐. 어, 왜냐면 지금 내가 싫어하고 못하고 이런 거를 도움된다고 해야 되긴 할 것 같은데, 어, 두려운 거예요. 못하면 어떡할까, 이거. 여러분들, 이거 되게 간단해요. 뭐냐면은, 자, 대전제 조건은 뭐냐면은 내가 지금 지원하는 과에 코딩이나 뭐 이런 관련된 수업이 선수 과목이 아니면 사설 학원 이런 데서 해요. 그래서 점수가 나오는데 말고 그냥 이수증 나오는데 Certificate of Completion. 어? 그러면은 이런 것들, 어머 선생님 근데 비싼데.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정부 지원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좀 있으니까 그걸 하면 돼. 그러면은 어, 나 코딩에 대해서 어, passion이 있다. data analysis에 대한 passion이 있다라고 생색내면서 학점 리스크는 빵이겠죠. 그치? 어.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 써요, 선생님? 에스오피에다 써도 되고, 음, 그 다음에 이력서에도 써도 되고, 그치? 거기다 이력서에다가도 어디 어디 X 학원 코딩 completed 이렇게. 그 다음에 에스오피에도 어, 나는 내가 너무 passionate 해가지고 어, 밖에서 나가가지고 이거를 했다. 어, 진짜 이렇게. 그쵸? 어. 근데 대전제는 선수 과목이 아니어야 돼요. 그쵸? 선수 과목이면은 그걸 수업을 들어야 되니까. 어, 실제. 오케이. 화이팅!